디드링크만 구매하시는 분들이 저한테도 케이스가 있었거든요. 메스껍거나 두통이 있거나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느껴지는 게 장이 비워지지 않은 상태에서 나타나는 게 두통이랑 메스꺼움, 역함 이런 느낌이거든요. 저도 마찬가지로 그걸 느꼈고, 그래서 그때 이거 타서 먹어 제가 그랬어요. 왜냐면은 이 책에 그렇게 나와 있었어요. 역할 때 사과 주스나 무슨 주스, 여기서 지정한 무슨 주스를 먹으면 그거를 낮출 수 있다고 나와 있거든요. 근데 간 청소하면서 그 똥이 엄청 실하게 나오면서 며칠 내에 장이 조금 비워지잖아요, 숙변이. 그러면 그 역한 느낌은 없어지거든요. 조금 줄더라고요, 제 경험상. 그러면 초반에 며칠만 3일분이나 5일분 거를 같이 넣어서 메스껍거나 그럴 때 먹으라고 안내했더니 비교적 잘 따라오셨고, 실제로 메스껍거나 할 때 팍팍을 먹으면 그게 좀 덜해요. 일단 저는 그렇게 안내를 했어요. 단품 나가신 분들한테는. 그리고 본인과 부모님이 같이 하실 거라는 분들이 좀 계셨어요. 남편이나 부모님을 같이 하신다고 했는데 책에 보니까 위험군이 있어요. 양약을 드시던 분들, 양약을 오래 드셨던 분들은 자연 치유 과정과 양약으로 하려는 게 둘이 충돌한대요. 그래서 이 간 청소 기간에는 약을 끊을 수 있으면 제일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병이 심하신 분들은 양약을 못 끊잖아요. 간 청소가 꼭 필요한지 왜 하려고 하는지 먼저 여쭤보고, 그래서 부모님이랑 같이 하려고 여러 개 산 사람한테는 이렇게 얘기했어요. 먼저 해보고, 먼저 너가 해보고 무슨 증상이 있는지를 보고 그 다음에 잘 안내할 수 있을 때 부모님을 하시라고 해라. 왜냐면 부모님들은 이미 약을 장기 복용하신 분들이 많잖아요. 주의사항으로 말씀드렸고, 제품을 전달할 때 그 주의사항 있죠. 뭐 자야 된다, 기름기, 이거를 꼭 저는 안내를 했어요. 왜냐면 제가 디톡하면서 기름기랑 당분이랑 이런 거를 아무 생각 안 하고 이제 첫날, 둘째 날 먹었더니 또 메스껍고 몸이 막 열감 나고 아무튼 호전이 있었어요. 저도 끼 조절하면서 먹으니까 피부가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. 느껴지지 않으세요? 피부가 처음에는 얼굴이 좋아졌다가 지금은 몸까지 부들부들부들한 거예요. 아무튼 그래서 잘 지키면 더 효과가 좋더라는 거를 전달하면 따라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방법을 미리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같이. 다른 분들도 피부 좋아지셨어요? 피부 좋다고 느끼신 분들 계시나요? 홍지숙 마스터님 피부 헉, 무슨 일이야? 애기 피부 완전 바짝바짝바짝. 진짜 좋더라고요. 혈색도 되게 좋아진 것 같고, 그러니까 뭐 온천 갔다 온 것처럼 막 온몸이 막 부들부들부들해요. 저는 늘 건조한 타입이어서 조금만 만져봐도 아는데 부들부들부들해요. 식이를 확실히 같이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차소연 리더님이 아시는 분이 올려주시잖아요. 따라해봤어요, 식단을. 책에서 본 것처럼 담석이, 이거 혹시 경험하셨어요? 담석? 제가 처음에 똥이 너무 단단하게 큰 거예요. 원래 되게 묽게 부드럽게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. 근데 진짜 너무 <laughs> 강력한 아이가 나온 거예요. 이렇게 깨처럼 막 뭐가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있길래 난 이런 걸 먹지 않았는데 이게 뭐지? 제가 막 이랬거든요. 근데 책을 보니까 담석에 대한 내용이 나왔는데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들은 작고 밝은 색으로 나오고 좀 오래된 거는 크게 나온다고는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똥을 잘 보라고 했던 이유가 간 청소가 잘 되면 담석이 나온대요.
그거를 빼내려고 간청소를 하는 거라고 하는데 디드링크로 나올지는 잘 모르지만 그래서 위험한 환자군이 또 있는 거죠. 스탠스를 한 분들은 담석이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해서 아무렇게나 하면 안 된다고 해서 조심해야 될 것 같다고 이제 얘기는 했거든요. 그래서 똥을 한번 잘 보세요. 디톡 하시는 분들. 간청소가 잘 되면 초반에 열 몇 번까지 설사가 날 수 있대요. 설사가 엄청 나오는 게 가장 기본적인 반응이래요. 초반에 며칠 동안 엄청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물, 갈증이요. 여러분 어떠세요? 갈증? 물을 평소보다 많이 먹기는 하는 것 같아요. 입이 바짝 마르신데요. 오, 그러니까 사람마다 이게 호전이 되게 다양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저는 목마름은 별로 없고 그냥 짜증이 많이 났어요. 그리고 되게 졸렸어요, 저는. 그래서 부산에서 올 때 계속 자! 못 가, 못 가. 엄청 졸렸어요. 오, 개운해요. 에너지가 진짜 좋은 것 같긴 해요, 저도. 에너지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개운해요, 저도. 선미 리더님처럼 저도 뭘 먹잖아요. 그럼 여기에 얹혀가지고 안 내려가는 기분. 그래서 막 답답한, 알약 걸린 것 같은 기분. 이 책이요, 아영님이 추천해 주셨잖아요. 홍지숙 리더님이 먼저 해주셨던 내용이 거의 저희가 배운 내용이랑 같더라고요. 그래서 책 보면서도 너무 감사한 거예요. 제품 나오기 전부터 이거를 배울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다. 기간이 2주인데 부담이 없잖아요. 방법도 너무 쉽고 가격도 저렴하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 올해 나오는 신제품 덕분에 올해 기회가 있을 거다라고 다들 말씀을 많이 하세요. 내 아보 수만큼 그 제품이 유통될 예정이니까 구전을 많이 해놔야 진짜 기회가 있을 거다. 3월부터 진짜 버닝하려고 다들 노력하고 계신 것 같고.